제 돈은 지키기 위해서 예 여러분들 고백할 게 있습니다. 예. 이게 뭐죠, 여러분들? 미리 풀 증장을 맞췄습니다, 여러분들. 풀 증장은 미리 샀어에다 아! 600장 있는 거 이거 450억에 샀어요. 풀셋. 이세 친구 보여 달라고. 아, 진짜 미... 이게 빌린 거. 이게 내 거. 이클라 맞지? 대리 상자 100개 두 분이 계시고 그다음에 이제 대리 상점 500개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 500개 준비하고 계시다니까 야 일단 100개 대리 분은 준비해 됐대요 자 일단 꽃잎 수정 잠깐만 야 미치겠다 야 얼마 전에 얼마 전에 나랑 레게했던그 현무상급 수정이야? 그거 닦아서 망하면 템다 팔고 예 에? 다시 한번 더? 일단은 오늘 첫 번째 예 오늘 첫 번째 어 대리강입니다 어 떨린다고? 야 뭘 떠냐? 새끼야, 어차피 망했어. 임마, <laughs> 간다. 자, 불사신부. 음. 야, 너 이미 불사신부 개많네 얼마나 깠니? 도대체 이렇게 돈 되는 거 괜찮아. 나오는 거 괜찮아. 다돈이야. 이것도. 그러봐, 야, 너, 너 나랑 내가 데리까게 겠는데 이거 갖고 좋아할 거야. 식빵 꺼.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요첫 단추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불사.. 불사조기 타예 전투력 컨텐츠 나왔잖아 그뭐 국가토벌전 그지? 예 좋아 와 야야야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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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좋아하지마 이씨 적당히 해 좋아하지마 이것과 아무것도 아니야요아 시청자분들도 올헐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하지마 호들갑 떨지마 이런 건 기본이야 예? 알겠지? 아 말고요 부족해 부족해 이렇게 말씀하셔야지 예? 적어도 진장 피스 그냥 가보고 그냥 대충 떠야지 그냥 응? 예? 자 아무런직다 어.. 내가 이때쯤 말하면 이제 아무런직다잖아아씨 어? 두신했서야 잠깐만 아 개떨리네 아이씨 아우어우아우아우야 아우. 암호론직다아씨 암호론직다 암호론직다 암호론직다야 뭘 아니야 나와 이제 씨야씨 씨! 내가 이거 캐릭터 말했지 내가 이거 이렇게 키우지 말라고 너 이거 이렇게 오늘 이렇게 해서 깼어? 이이새야 이거 3. 봐 3. 퀘스트 3. 3. 이거밖에 안 깨니까 이거 안 주지 씨가 사람임 자, 그다음에 이제 다 다음 분, 다음 환자, 그렇죠? 다음 환자, 예, 가습기네요. 여기 어디갔죠? 상자? 상점이 있다고? 아, 아 상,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이 형님 뭐지? 잠깐만, 와, 장난 아니다, 매물. 형님 100개죠? 일단은 뭐1 0 0개죠가어죠 예. 이형님 좀 재미로 u l 같아. 재미로 g 신 t 같아. 자, 그러면 가 가보죠. 예. 야, 수등, 수 c 수 o i r Pulsa, you get 아 two-buncher. Come on, you get a chocolate. You get 고금색으로 개안 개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제발 야축지법 그냥 다들 다, 다 삭제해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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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기다려 봐. 자, 이거 60억짜리. 이거 60억 같이 깠는데 지금 17억짜리 나온 거야, 이거? 맞지? 20억짜리인가? 자, 좋아, 좋아. 이대로만 가자. 이대로만 가자. 내가 말했지. 있는 사람 더잘 된다고. 씨, 진짜 내가 이 씨. 이게 세상이냐? 씨, 이게 나라냐? 와, 자, 와 어, 씨. 야, <laughs> 자, 4천원 피스 더 나옵니다 아 잠깐만 약발 떨어졌어 약발, 약발 떨어졌대 지금 약발이 떨어졌어 아 약발 떨어졌어 어떡지 <laughs> 됐어 약발, 약발 돋았다 <laughs> 아마테라스 73개 더까달라고요아이영님딱 1400개 남겨놓으시라그러네 여기 보이지? 어딱딱 딱 1400개 오케이 화든호까카 깨끗이 대아 잠깐만 아나나나 이거 주문 주문 까먹었어 호호 호아 몰라 C! 그냥 까! 이아푸 아이 아 침을 왜뱉은데아아 제발 불사신보 상제! 아나 이 좋뭐 <laughs> 아, 아 이거로 만족할 수 없어. 이걸로 만족할 수 없어. 이걸로 만족할수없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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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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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아씨뭐 하는 거야 이 미친놈아. 아야, 집중하자. 집중하자, 집중하자. 아, 사철피스 안 나오냐? 아, 진짜 왜 그래? 진짜. 에이, 씨발은 뭐 거실에서 소리 켜 놓고 보고 있는데. 어. 아, 제발 야, 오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님 이거 까도 됩니까? 이거 허락 좀 봤자 형님들 이거 거래되는 거라서 허락 좀 받고 갈게 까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까도록 하겠습니다 꼬마 선인장 아 잠아 꼬마 선인장 비싼 거예요? 아 형님 일천 원이 꼬마, 꼬마 선인장 꼬마 선인장 존나 좋은 거 아닙니까 이거 너무 귀여워 와 이거 종료해야겠다 어어 어. 잠깐만 저저저저저 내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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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남았거든요? 저의 내기 남았습니다 뭐야 천만 원 질리신 거 같은데? 와이형님도 진짜 장난 없다 해. 며칠 전에 진로 상담한 그분님 응? 아! 아 형님들 그거 기억나? 금.. 금수저? 올 절경으로 저기 하신 분2 5 0억쩔이라고이 형님 근데 웃긴 게뭔줄 알아? 상단 대방인데 또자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리 처리 상자 제가 500개를 깝니다 형님들 담은 예복이 뜨면 알고 승리면서 승리면 동시에 별풍선 2000개 받고요 제가 그리고 시청자 한 분을 통해서 시청자 한분 통해서 문화상품권 10만원어치 선물로 드립니다. 시청자분 한 분. 예. 그 다음에 증량부터 인정이 됩니다. 담은 예복과 증량 가보 인정이 되고, 그냥 4,000원 피스가 두 개가 뜬다. 그러면 그냥 컨텐츠로 그냥 문망이 된 거고. 근데 만약에 위에 둘다 실패다. 그럼 말고 처리상자 100개 갑니다. 오오! 간다. 자, 자도치. 분노의 정수. 웃지 마! 누가 웃나 지금? 갑자기 딱 여기서 나온 거 아니냐? 다문천왕의 예복. 아, 진짜 의미 좋나? 아, 제발, 아, 형님, 이거 인정해주면안 돼요? 이거 20개. 예? 네? 아, 돌겠다. 뭐게 기미가 안 보여. 잠깐만. 가자! 인간이 거리에게서 한 발짝 다가섰다! 원로제를 탈환한다 어, 뭐야? 어! 너가 날 도왔어! 야, 야, 가능성있다 이거 가능성있다 가능성 가능성있다 형님들 가능성있다 에렌이 에렌이 변신했어 에렌이 AK형님들 진짜 형님들 진짜 AK형님들 형님들 진짜 AK형님들 형님들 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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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7 인터랙티브인데? AK 인터랙티브잖아 그치? 아 잠깐만 이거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다 나왔지? 그 느낌을 그 느낌을 떠올려봐 말구야 원로오제를 탈환한다 <laughs> 죄송합니다 형님들 이게 징계거인도 그 스토리인데 뭔 소리인지 모르겠죠? 예. 수산호 아 근데 야 수산호 쓸때 어떻게 하는데 나 몰라 그거는 수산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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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산호, 수산호! 아 맞다 수수든 아쟤 말이야 진짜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와줘아아아잠깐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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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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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봐아아아아아아아아 제가 4 0 0원 피스 2개 나왔어. 그러면은, 4,000원 피 2개 나왔으면 저, 저, 별풍선? 가는 겁니까? 제가 이, 이긴 거라고 쳐줍니까? 4 0 0원 피스 원래 2개인데, 3개 나온다면? 3개는 인정해볼게요. 오케이, 3개 인정하다 하겠습니다 오케이, 3개 인정, 3개 인정, 오케이. 아, 뭔가 이상해요. 뭔가 그 삘이 아니에요, 지금. 나와 가스가, 확 부셔버리잖아, 씨. 기석성, 기. 주신. 어, 야. 개필이다, 여기. 아, 제발. 아, 형 나올 거 같은데, 진짜. 야, 예복 하나 가자. 형님들 예복 하나 넣으면한분 추첨 통해서 10만 원이에요. 87개 남았을 때 뜹니다. 너 아니면 블랙이다. <laughs> 야, 너말 그렇게 너 진짜 너 아니면 블랙이다. 응, 다른 지민으로 회원가입하고 있지? 아, 블랙피아노 모두 가지가지다. 그치지 어. 자, 100개 뵙겠, 100개지. 잠깐만. 하나 힘빡 주고 까라고? 하나 힘빡 주고 알았어. 진짜 하나 하나는 진짜 힘 진짜 빡 주고 한번 깎게. 내힘 믿지. 나 요즘 헬스해가지고 힘 개세거든. 십씩 먹고 들어. 십씩 먹고 간다. 일차 짝이래 꼬마. 배꼽, 어 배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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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꼽 떴어. 야야야야야. 이거로 좋아하지 마. 이거로 좋아하지 마. 야 그래도 야이 정도면은. 달럼편은 아닌 아, 말구야 <laughs> 말구야! 아! 말구야! 말구야 너 100개 까게 생겼겠다 말구야 아, 기회수는 200 말구야 너 100개 까게 생겼어 와 진짜 미치겠네 와야 이거 안 나오냐 진짜? 아잠 하나만 나오면 이제 승인데 아 승리까지는 아니더라도 진짜 야아야야 진짜 아, 야, 야, 승리가 코앞에 그 나오도고 뭐 하는 거야 이게 야 그래도 하나는 나왔는데 야 미친 새끼야 진짜 하나만 나와라 아이고 이게 하나만 나오면 진짜 나백개안깐다고 말구야 너뭐 하니? 광말구와? 너뭐 하니? 미친 새끼야. 뭐 하니 지금? 사철비 두개만 뽑으면 되는데 하나 뽑아놓고 신발 하나 뽑아놓고 지금 하나 안뽑을거면 자기가 나의 개새끼야 말구야 너 뭐하니 지금 마지막 하나 너 이거 안뽑을거니 정말 이거 야야너왜깨까지게 살아 개새끼야 와 진짜 개오바야 와 이걸 안된다고? 와 이게 안된다고? 환수 10개, 신수 하나, 담은 신발 하나. 아, 진짜 까기 싫은데, 아, 나 기린 살돈인데 아, 잠깐만. 아 빨리 깔게 이제. 예, 까겠습니다. 이거는 제 거니까 진짜, 전 진짜 깝니다. 자, 그리고 아까 민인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 여기서 까서 만약에, 뭐나, 뭐라고 말씀하셨죠? 신속 석상 나오면 10만원이라고 하셨나요? 안 나오면 발박수, 기행조? 맞죠? 아휴, 야, 나와. 자 벌칙 수행 가겠습니다 예, 1 0 0개 까그렸는데 지금 제가 왜 지금 148 개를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도대체 전혀 모르겠어요. 내가 전 분명 0개 까그렸는데 148 개를 왜 사는지 이해가 안 돼요. 정말 왜 어쩌다 이지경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잠깐 갈게요. 예, 자, 허, 오, 아, 어. 자 분노의 정수 나왔습니다. 증장가옷 갑옷 뜨시면 산다고요? 기다리세요. 5분 뒤에 나옵니다. 자, 오늘 그 역사를. 자 이거 유튜브 편집 되면서 이러겠지. 딱그 자막에 이제 나온다. 이제 요요 요, 요 자막 요 쪽쯤에서 있잖아. 지금 이때의 광 말구 말고, 아직 말구는 증장 가옷이 뜰줄 몰랐다. 이러면서 이제 자막이 뜨겠지. 그리고 나서 한 5분 뒤에 자막 증장 가옷이 뜨면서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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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면서 막 난리 나겠지. 이제 1철장일일1철장일일 원공석상 200 200 분노의 수정. 분노의 수정? 분노의 정수 아니야? 아왜 이래? 아직도 84개야! 아! 아! 오! 아 제발! 아자 회수만 하자. 진짜! 아 제발 100억 회수만 하자. 야! 아 야! 신속성이라도 나와! 야 환수속성이라 나와라 제발! 아 뭐해? 문바이의 버프를 받아. 문바이! 문바이! 아, 제발, 아. 중급모스쿠르미 중구모스쿠르미. 우기를 여기서 소환을 왜 해? 오, 나이스, 누에누에 누에? 씨! 뭐하냐, 여기서, 씨! 자. 아, 제발, 야. 어중급모스쿠르미두 개째. 두, 개째, 두 개째, 두 개째, 두 개째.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은다, 됐어요? 어, 아, 잠깐만. 아, 근데 이걸로 부족해요. 이걸로 부족해요. 아나 진짜 멘탈 나갈것같아 진짜 아나 진짜 어떻게다 멘정신으로 진짜 못가겠어 진짜로 무조건 지겠다고? 솔직히 제가 좀 불리하긴 합니다 예 근데 재미로 가는거지 멘정신으로못가겠어요아씨내 <laughs> 돈! 내돈 씨... <laughs> 19개 남았다! 19개 남았다! 정말 미치겠다 19개 남았다! 여기서 안 나오면은 백억 소원해보고 기린도 못 사고 정말 나는 오늘 돈 그냥 날릴 대로 날린다. 충만 에, 충만 근데 재미로 있겠지? 하는 거지. 얼마 전에 페이스북 여자한테 4만 원 드리고 그리고 말고는 마지막 하나 아까 말했지 아까 힘빡 줘서 마지막 힘빡 줘서 한개 까면은 존나 잘 나온다고. 148개로 한수 1 세트 시라입니까 키키키키. 가아 얼마 였수인지 보자. 환수 3개밖에 없어? 아니, 야, 한 4개, 아, 다섯 개 4개 나눠주는 게 아니냐? 한 3개. 뭐야, 거래되는 게 끝이야? 뭐야? 야, 이거 끝이야? 이게 끝이라고? 어? 에? 뭐야? 뭐야? 이거 끝이에요? 와우. 정말, 형, 잠깐만. 계산 한번 해볼게요. 나이스. 총 얼마, 얼마 유사한 거야? 87억 질러가지고. 자, 4억. 13.5. 귀묘 0.8. 이원받으라길래 거기서 거부일 단계 깠는데 사령군아 나왔다니 방송국에 인증한. 야너그 사령군아 내놔 내 거.